제가 이번 휴머익으로 뭐 키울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소울이터 이거 한번 키워보고 있어요. 왜 소울이터를 골랐냐면 첫 번째로 비사멸 직업을 해보고 싶었거든요. 본캐랑 배럭이 다 사멸 직업이다 보니까 아 너무 힘들어. 좀 편한 거 해보고 싶어 나도. 소울이터가 백스킬이 있긴 한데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된다 해서 골랐어요. 두 번째는 그냥 역해가 하고 싶었습니다. 근데 진짜 에니체에 비하면 확실히 이쁘긴 함. 어. 일단 만월 소울이터를 해보고 있는데 만월이 한방딜 컨셉 직각 같거든요. 만월이 한방딜이니까 금음은 지속딜 컨셉 아닐까? 뭐 아님 말고. 로아는 지속딜 직업보단 한방딜 직업이 여러모로 좋긴 해요. 자, 일단 사신화 하기 전에 길로틴 스윙 써놓고 사신화 킨 다음에 사신화 스킬 세 개 순서대로 써주면 딜사이클 끝이래요. 어, 데미지 센데? 어, 괜찮네. 그리고 중간중간 루나틱 엣지로 시너지랑 이속 챙겨주고 사신화 아닐 때는 스킬 쿨 도는 대로 박아서 최대한 빠르게 게이지 채우고 다시 변신하고, 이거 반복인 것 같아요. 아, 와, 근데 진짜 재밌다. 제가 로아의 새로운 캐릭터 키운 게 거의 이 년 만이에요. 이 순수하게 새로운 캐릭터 키우는 게 이렇게 재밌는 일인지 몰랐네요. 무력이랑 파괴는 글쎄요, 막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사신 스킬에 무력 파괴 다 몰려있는데 주력기이다 보니까 막 좋다 보긴 힘들겠죠. 아 근데 카운터는 고트. 피격 면역 달려있어서 진짜 좋더라고요. 소울이터 키운 지 이제 일주일 정도 지난 건데 고수 판가름을 뭔가 이거 베스티지 이걸로 할 것 같아요. 이게 관통기라 까딱 잘못하면 자살 스킬이 될 수도 있지만 또 잘 쓰면 패턴을 피하면서 포지셔닝도 하면서 데미지도 넣는 갓갓갓 스킬이 되는 거지. 나중에 천오백팔십이나 천육백 사이로 찍으면 후기 영상도 올려보는 걸로 할게요. 아, 캐릭터 세상 재밌네 진짜.
뭐야 이건?